여러분들 계속 좋아요, 구독, 뭐 알림 눌러주시고요. 자, 안녕하십니까. 세종국토개발대표 전은성입니다. 자, 드디어 문재인 정부도 좀 정책 변화를 좀 시사를 했어요. 예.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치는 경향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보였는데, 이제 안 되는 거는 그렇게 많이 우기지도 않고 또 한쪽만 너무 믿지도 않고 지금 그 뭐 자를 사람 자르고 바꿀 사람 바꾸고 하면서 이제 그 정책 변화를 많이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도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마냥 떨어지고 이렇게 거래 안 되는 거 좋은 거 하나도 아니거든요. 부동산이 팔리지 않으면 이사도 안 가겠죠. 뭐 이사 안 가면 이삿짐 센터 안 될 것이고, 뭐 이사 가면서 우리 뭐 많은 제품들을 바꾸잖아요. 뭐 가구부터 시작해서 전자제품, 내수가 막 살아나는 게 사실은 이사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내수가 살아나게 되는데, 지금 참 그렇지 못해서 전반적인 경기가 다 죽고 있어요. 자동차도 다 안 좋죠. 집이 올라야 뭐 자동차도 사잖아요. 집값 떨어지는데 누가 자동차 삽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자동차 시장 안 좋을 수도 있는 것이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변화들이 많이 시사되고 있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한국당 문재인 정부 경제정책 실패 공직 기강회의 해갖고 이제 12월 6일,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고용질 일부 높아졌지만 좋은 일자리 늘리기엔 실패 인정했죠. 고용질은 당연히 높아졌죠. 이게 고용질, 왜냐면은 계약직들을 다 정규직으로 바꾸는데 고용질은 높아진 거죠. 그렇지만은 일자리는 늘어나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있는 애들 월급은 더 줬지만 새로운 일자리는 늘어나지 못했다, 이제 그런 뜻이죠. 뭐 모든 거 다 인정하고 굉장히 많이 바꾸려고 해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 일자리 대책 실패를 인정한 이유, 뭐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잘 못했으니까 인정한 거죠. 그렇죠? 뭐 어제 이제 그 자유한국당 나경원 그 원내대표가 이제 선출이 됐는데, 뭐 저는 사실 정치적인 색깔을 갖고 있지 않아요. 뭐 정책의 유연성을 갖고 좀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서로 각자의 정책만 유지하고 있으면 싸우다가 뭐 잘 되는 쪽으로 가면은 좋은 것이고 안 되면 안 되는 쪽으로 가고 이런 건데, 여하튼 간에 둘 다가 좀 유연성을 가지고 정책을 굉장히 좀 탄력 있게 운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오늘 좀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뉴스를 보는 것들, 이 뉴스 막 브리핑을 좀 제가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저임금 등 과속 정책 보완 내년 3월까지 수정안 마련. 뭐냐면은 이제 소득주도 성장에 대해서 이제 보완 정책을 하는 거예요. 지금 소득주도 성장을 할 때가 있고 아닐 때가 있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부동산도 집값 하락세 장기화 전망, 이 장기화 되는 거 전혀 안 좋습니다. 이 부동산 경기 장기화 되면은요, 좋은 사람이 있을 거, 누가 좋을 것 같습니까? 좋은 사람이 대한민국에 하나도 없어져요. 여러분들 떨어지면 집값을 살 수 있는 서민들이 집값이 떨어지면 살 수 있을까요? 자, 좀 확대 해석을 해보면은요, 자, 집값이 떨어져요. 집값이 떨어지면 내수가 떨어지겠죠. 내수 떨어져요. 내수 떨어지면 집값을 떨어지기를 바라는 사람들은 서민이거든요. 서민인데 내수가 떨어지면 고용이 불안정이 돼요. 고용이 불안정이 되면 결국은 서민이 고용이 불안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서민이 집을 살 수 있나요? 못 사는 거죠. 자기 자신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소비를 늘리고 큰 결정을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지금 굉장히 심각해요. 어느 정도로 심각하냐면은, 제가 아는, 아마 이거 유튜브 아마 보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유튜브 보실 수도 있는데, 제가 아는 가방 공장 하시는 분, 가방 하시는, 만드시는 분이 있어요. 가방 공장 하시는 사람들 중에 와이프 중에 일 안 하는 사람이 없대요. 와이프들이 다 나와서 일한대요. 무슨 소리냐면, 이 고용인들 다 자르고 가족끼리 일을 하는 거예요. 최저임금 때문에. 최저임금 때문에. 직원들을 다 자르고 부인들 다 나와서 일한대잖아요. 이게 이런 시기가 지금 왔습니다. 그러니까 편의점 다 마찬가지고요. 지금 다 그래요. 다 지금 집에서 지금 살림하는 사람 없이 다 나온다니까요. 어떤 자영업직의 대표의 그 부인들은 다 나와서 일하고 <laughs> 지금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이런 시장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 장기화돼도 좋은 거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의 정책으로 너무 지금 타이밍을 잘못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그 얘기도 이따 드릴 거고. 자, 기업 절반 내년 긴축 경영한대요. 긴축 경영이 무슨 뜻이에요? 뭐 다 모든 자본을 줄이고 뭐 이제 어떤 뭐 개발 또는 이런 거에 대한 자본 투입을 안 하는 거죠. 그렇죠? 설비 투자도 안 하는 거고 다 문제 되겠죠. 그럼 또 아마 지금 정책들이 많이 바뀔 거예요. 그래서 정책 투자도 타이밍이에요. 정책 모든 건 타이밍이죠. 그렇죠? 기업이 굉장히 잘 돼가지고 돈을 막 움켜쥐고 있을 때, 이럴 때 야, 니네 더 돈 갖고 있으면은 그럴 때 옛날에 이제 최경환 부총리 있을 때 그럴 때 기업 보유 자금이 굉장히 많았을 때 그럴 때 오히려 썼어야 되는 정책이에요. 사실 박근혜 정부 때 썼어야 되는 정책입니다. 기업이 잘 될 때 소득주도 성장을 했어야 되는 거죠. 사실 또 박근혜 정부는 또 자유한국당 쪽은 또 예전에는 이 보수잖아요. 보수는 기업의 편을 드는 거거든요. 사실은 기업이 잘 돼야 서민들도 잘 된다 이런 거. 근데 무한정 기업이 기업 편만 드는 것도 잘못된 거죠. 기업이 굉장히 돈이 많았을 때 그때는 사실은 서민을 위한 소득주도 성장, 약간은 진보적인 성향을 띠는 것도 좋죠. 그래서 정책이라는 것은 진보와 이 보수를 굉장히 유연하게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보수가 잡으면 완전히 보수로 가가지고 서민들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모든 돈 있는 사람들 돈 다 뺏어가지고 밑으로 나눠주는 격이거든요.
잘 되고 있습니까? 안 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막 국회의원들 월급을 올려갖고 또 난리가 나고 지금 그랬잖아요. 2천만 원 올리네 어쩌네 뭐 진짜 뉴스인지 가짜 뉴스인지 막 또 그렇게 해놓고서 막 가짜 뉴스라 그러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죠? 금리 하락할 때 대출 규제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금리 올라가잖아요. 금리 올라갈 때 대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안 해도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금리 올라가면은 사람들 더 갖다 쓰라 그래도 못 쓰는 사람들도 많고, 투자 일부러 투자 심리 당연히 위축될 수도 있을 때 오히려 지금 막 대출 규제하면서 부동산을 완전히 다 그냥 거래가 아예 올스톱 되게 만들어 놨잖아요. 전세자금 대출 금액까지도 다 조여가지고 사람들 전세도 이사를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분들 시장에 나가보면은 사실 굉장히 심각해요. 정책을 잘한 게 아니라 그거는요, 어거지로는 누구든지 그렇게 다 막을 수 있어요. 뭐 마치 범죄인 막 집 여러 채 사면은 이제 죄인 취급하고 막 이런 정책은 정책이 아니죠. 억지죠, 억지. 그렇죠. 내수 굉장히 어려울 때 막 지금 뭐 북한 철도 깐대요. <laughs> 참. 자, 기도 안 차는 건데 국내 SOC 사업이나 잘하라 그랬어요. 국내 SOC 사업이나 잘하고 그래야지만이 국내 청년들 일자리가 늘어나죠. 뭐 북한에 철도 깔아서 뭐 세금 다 걷어가지고 북한에 철도 깔 일입니까 지금? 예, 아닌 건 아닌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정치적으로는 색깔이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유연한 사람이에요. 예, 전 다른 쪽으로 성향은 흑백이 좀 강한데 이 정치적으로는 좀 회색 인간이라고 <laughs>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 여하튼 간에 요런 거 굉장히 좀 좋잖아. 좋은 뉴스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제가 뭐 투자를 권한다 이런 뜻은 아니고 뭐 투자를 꼭 한다고 하면은 좀 좋은 지역들 이거는 한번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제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이 GTX가 ABC 세 노선이 지나가요. GTX가 이제 A, 뭐 B, C 이제 세 노선이 지나가는데 우리 지하철도 더블 역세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 GTX도 더블 역세권이 있어요. 지금 GTX도 이제 용산 쪽 그리고 청량리 쪽, 강남 삼성동 쪽이 더블 역세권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삼각편대가 이 안쪽들 그리고 이 약간의 주변들 지역이 굉장히 앞으로 좋아질 것 같아요. 무슨 뜻이냐면 광역교통이 생기는 건 도심으로 집중할 수 있는 인구들이 이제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자리가 이제 아주 멀리 있는 사람들도 이제 여기서 일을 하기 편하겠죠. 그러면 이쪽이 사람들을 뽑을 수 있는 범위가 훨씬 더 넓어지는 거잖아요. 여기에다 기업을 둬야지. 사람을 뽑을 수 있는 범위가 훨씬 넓어지다 보면 더 양질 고급 인력들을 여기다가 사무실을 차려야지 훨씬 고급 인력들을 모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고급 인력들이 막 너 여기서 일해라 그러면 합니까? 안 하지? 지가 다니기 편해야지. 그러면 이쪽으로 사회 자본들이 막 몰리게 되고 상업지역들 어떤 이런 업무 지역들이 발달하게 되고 이러면서 여기에 대한 집가 상승들이 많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요거 광역적으로 좀 봐야 될 부분이에요. 여기 다음에 따로 한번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그냥 신문 브리핑 정도 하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월 12일 우리나라 경제신문들 그냥 나온 자료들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린 데 중에 하나예요. 청량리 위에 뭐 이문 휘경 뉴타운 속도 뭐 낸다. 그래서 이 모든 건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는 소득주도 성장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개편을 해보고 다시 한번 점검하라는 문재인 대통령 직접적인 지시가 이번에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경기 안 좋을 때 또 한번 지시 분명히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집값 떨어지는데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 저 굉장히 궁금해요. 여러분들 준비하고 계십니까? 타이밍 지금 보고 있습니까? 아, 예, 여러분들 타이밍 분명히 보고 계셔야 되고요. 바닥에 살 수 있으면 굉장히 좋겠지만 어느 정도 선에 내려와 있을 때 여러분들 항상 준비를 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준비들 어떻게 해야 되고 투자 방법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희랑 계속 상의를 하시면서요. 뭐 상담도 하시고 그러면서 저희랑 계속 관계들을 이어가 주시고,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저희 이제 그 이렇게 유튜브도 보지만은 그 안에서 지금 우리 이 카페 회원 가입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카페 회원 가입하셔갖고 저희랑 계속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그 우리 시청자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별게 아니고 그냥 문재인 정부도 이제 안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약간의 유연성을 가지고 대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부동산 쪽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의 변화들이 생길 걸로 판단이 되니까는요. 여러분들 잘 준비하시고 지금 당장 뭐 투자하라 이런 건 아니지만은 투자는 분야도 따로 있긴 합니다만 당장 뭐 내 집 마련을 지금 서둘러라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한번 타이밍을 분명히 잡을 수 있는, 놓치지 말고 잡을 수 있는 어떤 실력들을 계속 배양하길 바라면서, 자, 오늘 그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